미국 식품의약국. 사진 등호 연합뉴스 REUTERS Andrew Kelly File Photo 미국 식품의약국 FDA, 은 보툴리눔 독소 발생 가능성을 이유로 First and Last Bakery 엘엘씨에서 제조한 토마토 소스 삼 종에 대해 리콜을 실시한다고 밝혔다. 해당 제품은 캔 처리 과정의 불완전함으로 인해 독소가 생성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 리콜 대상 제품 First and Last Original Marinara Sauce, Tomato and Basil, Traditional Pasta Sauce, Meat Flavored, Puttanesca Sauce, Mildly Hot and Spicy. 이 제품들은 이십육 온스, 아즈, 병에 담겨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이후 제조되어 코네티컷과 매사추세츠의 Big Y 및 Stop and Shop 매장에서 판매되었다. 라벨에는 유통기한 이천이십육 년 구월이 표시되어 있다. 보툴리눔 중독 위험. 보툴리눔 독소는 신경계에 영향을 주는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으며 주요 증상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다. 극심한 피로감 및 어지러움, 시야 흐림, 복시, 말하기, 삼키기, 호흡의 어려움, 복부 팽만 및 변비. 심각한 경우 생명을 위협할 수 있으므로 즉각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소비자 행동 지침. 해당 제품을 보유하고 있다면 절대 섭취하지 말고 폐기하거나 구매처에 반품할 것을 권고했다. 의심 증상이 나타날 경우 즉시 의료기관에 연락해야 한다. 리콜 관련 문의는 First and Last Bakery 엘엘씨로 가능하다. 이번 리콜은 제조 공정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산성 식품에서 보툴리눔 독소가 생성될 수 있다는 우려에서 비롯되었다. 소비자의 안전을 위해 해당 제품은 반드시 폐기하거나 환불받아야 한다.